자, 오백칠 번 이 문제도 어, 처음 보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엄청 어려운 거고요. 이것도 익숙해지게 만들어야 됩니다. 이것도 어, 자주 출제되는 유형입니다. 그래서 꼭 자기 걸로 만들기 바랍니다. 설명 잘 듣습니다. 자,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역함수가 존재를 하도록 k의 값의 범위를 지금 뽑으라는 건데, 문제가 뭐냐면 지금 절대값입니다. 항상 이놈의 절대값, 이 진짜 절대값. 어우, 나, 어, 나도 개인적으로 절대값 진짜 싫어합니다. 아, 너, 이 싫어하면은 안 되는데, 개인적으로 뭐 어떻게 뭐 정이 안 갑니다. <laughs> 절대값은. 절대값은 항상 없애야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안에가 이제, 어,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이 저 안에 이 내용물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에프엑스는, 에프엑스는 그대로 빼지요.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겠고, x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에프엑스하고 이제 마이너스 달고 빼죠. 이거는 굳이 또 쓰겠습니다. 이거는 요 절대값 관련된 거 나오면은 제가 웬만해서는 거의 다 쓸 겁니다. 이게. 아, 마이너스 a. 진짜 끊임없이 쓰는데 끊임없이 이 부분은 실전에서들 보면 끊임없이 틀립니다. 틀리는 학생 계속 틀립니다. 이거 한 번만, 여러분들이 딱 한 번만 이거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해서 어떻게든 자기 걸로만 만들면은 그 다음은 쉬운데, 이게 자기 걸로 만들기가 은근히 힘든 부분입니다. 이거 자기 걸로 만들려고 무지하게 노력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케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지금 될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러면 이거 이제 정리하면은 위에 거 에프엑스는 위에 거 에프엑스는 어, k 플러스 일 괄호 x 플러스 일이 되고요. 밑에 에프엑스는 밑에 에프엑스는 뭐야 이거? 어, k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이 되고요. 이때 위에 게 이거니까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요거고요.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을 때가 이겁니다. 그러면 지금 대략적으로 저 x는 일이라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, x는 일이라는 선입니다. 요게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, 요거를 일 번이라고 하고 요거 이 번이라고 했습니다. 일 번은 어, 일 번은 이 오른쪽에 그려지고요. 이 번은 이제 왼쪽에 그려져야 됩니다. 예, 왼쪽 범위에서, 왼쪽 범위에서 그려져야 됩니다. 지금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? 지금 이 부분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함수 그래프를, 함수 그래프, 함수 그래프입니다. 함수 그래프. 자, 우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? 함수다 아니다는 수직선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, 아, 역함수 존재 일 대일 대응까지 가야죠. 함수다 아니다는 일 대, 아, 함수다 아니다는 수직선을 통해서 무조건 한 군데에서 만나야 되고요. 무조건 한 군데. 자, 둘 다 일 차 함수입니다. 지금 대충 그림 그려져야 됩니다. 어떻게 해야지 이제 한 군데에서 만난다는 거. 그 다음에 어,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. 수평선이 무조건 한 군데에서 만나야 됩니다. 무조건. 무조건 이렇게 올라가라. 무조건 한 군데에서 만나줘야 됩니다. 자, 됐습니까? 그러면 대략적으로 그리면, 대략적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던가, 초록색. 그 다음에 또 무슨 색이 있을까? 빨간색? 오케이. 뭐, 뭐, 어, 이런 식으로, 뭐, 이런 식으로 그려지든가 돼야 되겠죠. 그러면은 수직선도 왔다리 갔다리 하는 요 선도 이제 무조건 한 군데에서 만나고요. 위아래 위아래 가는 것도 무조건 한 군데에서 만납니다. 근데 잘 보겠습니다. 뭐가 안 될 거냐면은, 어, 요거는 좀 구분하자. 자, 뭐가 안 될 거냐면은, 자, 어떻게 됩니까? 요쪽은 요렇게, 요쪽은 요렇게 되는 거는 요, 요 수평선에 의해서 두 군데에서 만나기 때문에 안 될 거고요. 요쪽 만약에 그 다음에 또 다른 것도 가능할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이제 지금 안 되겠죠. 요것도. 그러면 지금 빨간 거 두 선의 관계, 그 다음에 이거 초록색이라 할 거예요. 초록색 두 선의 관계를 봤을 때 어떨 때 일 대일 대응이 가능하겠느냐를 보면은 이겁니다. 기울기는 다를 망정, 기울기는 다를 망정, 각각 뭐가 같으면 된다. 기울기에 각각 부호가 같아야 됩니다. 부호. 그래서 진행 방향이 같아야 됩니다. 방향. 즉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든가 내려가면 계속 내려가든가 양쪽 다 올라가든가 양쪽 다 내려가든가. 아따 참 힘들다. <laughs> 이해 갑니까? 양쪽 다 올라가든가 양쪽 다 내려가든가. 그러면 이거를 자, 자 보겠습니다. 그러면 <laughs> 이게 좀 유식한 방법 지금부터 쓰겠습니다. 이거는 좀 여러분들 알아두면 편한 겁니까? 자, k 플러스 일과 k 마이너스 일이 둘 다 플러스, 이게, 이게 기울기인 건 알죠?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이면 됩니다. 맞습니까? 둘 다 플러스, 둘 다 마이너스. 자, 이러면은 요걸 가지고 이제 한 방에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뭐냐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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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이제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 일단 요거 하겠습니다.
둘이 부호가 같으니까 k 플러스 일 곱하기 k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양수가 되죠. 그럼 얘 영 되는 값 마이너스 일, 얘 영 되는 값 일이 되죠. 그 다음에 이거 이 차 부등식이죠. 식이 크죠. 식이 크니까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. 그래서 k는 일보다 크고 오월, 오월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큰 게 일이죠. 그래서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게 마이너스 일이죠. 이렇게 됩니다. 아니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어, 얘 플러스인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지금 지금 굳이 하겠습니다. 굳이 합니다. 지금 왜 여러분들 또 혹시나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k 플러스 일도 영보다 크고 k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크는, 그럼 얘는 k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고 얘는 k는 일보다 커야 되겠죠. 그러니까 둘 다 만족하는 거는 일단 얘고요. 지금 얘 요거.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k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고 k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으려면은 k가 마이너스보다 작고 k가 일보다 작아야 되는, 그럼 둘 다 둘 다 되려면은 결국 뭐가 됩니까? 예, 음수, 아, 저 기울기가 음수일 때 얘가 되겠죠. 그래서 요 두 개가 답이 되는데 두 개가 이런 식으로 곱하기 형태로 하면은 바로 나오기도 합니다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절대 쉬운 문제 아닙니다. 이거는 절대 쉬운 문제가 아니다. 다시 말합니다. 절대값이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기울기가 꺾입니다. 꺾이는데 그 꺾이는 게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은 아무리 꺾이더라도 진행 방향은 같아야 된다. 즉 뭐가 일 차 함수니까 어, 둘 다 기울기가 플러스거나 둘 다 기울기가 마이너스거나 이래야만 한다. 알겠습니까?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. 절대 쉬운 문제 아닙니다.